안녕하세요. 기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블로그에 썼던 글을 기반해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블로그에서 조금 많이 고민하는 분이 있어서 그 고민에 대한 답글을 남겼던 것인데요. 어, 틀릴 수도 있는 현재의 제 생각이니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민의 내용을 간추리면 이렇습니다. 고등학생 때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 가지 못하고 지방대를 갔습니다. 삼 학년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재수나 편입을 생각하지만 또 실패하면 어쩌지라는 고민과 두려움이 있어요. 하지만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이 부럽기도 해서 다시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든 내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스로 자신감이 없습니다. 편입이나 재수를 해서 내 자신을 뛰어넘는 경험을 해야지만 나의 마음의 병이 해결되는 것일까 고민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 고민에 대해 답을 쓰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한 것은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먼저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이거는 사회의 문화와 세상의 기준에 이미 너무 많이 세뇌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회의 기준은, 이 세상의 기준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과는 꽤 멀다고 생각을 해요. 이 세상에서는 항상 사람들이 경쟁 구조로 사람들을 바라봐요. 특히 우리 사회에서는 그게 너무 드러나서 보여요. 극대화되어 있어요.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경쟁을 하는 그런 분위기가 생깁니다. 무언가를 딱 놓고 무언가를 잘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 점에 가까울수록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애초에 우리가 왜 잘해야 될까요? 우리가 잘하는 사람, 무언가 능력이 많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살고 있는 걸까요? 뭔가를 잘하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게 우리의 인생의 어떤 목적이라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패배자가 되는 걸까요? 인생의 실패자가 되는 걸까요? 제가 무언가를 잘해서 성적을 잘 받고 돈을 더 잘 벌면 제가 누군가보다 더 성공하고 나은 사람일까요? 이런 경쟁 속에서는 아무도 행복해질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우리 사회에는 이런 경쟁이 극대화가 되어 있고 대부분 이것에 대한 의문조차 품지 않기도 해요. 열심히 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은 칭찬하고요. 못하면 안타깝게 생각을 하거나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 중에 꽤 많은 사람들이 좋은 대학을 가는 게 자신의 꿈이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요. 사실은 인정과 칭찬을 받고 싶은 욕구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저의 경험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야지 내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것이 무섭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경쟁 구도에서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도 행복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언제나 그 자리를 잘 지키기 위해서는 열심히 달려야 하거든요. 그래서 피곤하고 힘들어요. 그거를 잘 할 수 있고 잘 버티는 사람들은 분명히 그걸 해내기는 해요. 하지만 그동안에 나의 마음을 돌볼 시간과 여유가 없어서 결국에는 행복을 이렇게 얻게 되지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이런 경쟁 구도에서는 어, 내가 뭔가를 잘하게 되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나와 남을 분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화를 불러일으키게 되죠. 결국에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고 나는 이기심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되고 그것이 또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미움을 불러일으켜서 분쟁이 생기기도 합니다. 지방대학교와 인서울 대학을 가르는 것, 이것의 또 하나의 문제는 이 가르는 것의 기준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문제를 잘 푸는 사람이 되느냐, 성적을 잘 파-, 받는 사람이 되느냐, 이게 어떻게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기준이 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 그냥 원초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자연 속에서 살 때에는 문제풀이가 그렇게 중요한 일도 아니었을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왜 초등학생부터 내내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 고등학교 내내 문제를 풀고 있을까요? 그게 저는 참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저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얘는 잘했고 얘는 못했고 하는 것 자체가 싫은데 그 기준이 하나밖에 없을 때에는 더욱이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에게 질문을 주신 분께서는 분명 다른 부분에 뭐 장점이 있든 뭐 작든 크든 상관없이 내가 뭔가 더 좋아하고 잘하는 것이 있을 것이고 그것은 내가 찾아서 조금씩 키워나가면 되는 부분인데, 근데 그것을 찾아볼 시간이 없었거나 사회가 준 고정관념 때문에 내가 그것을 찾아보고 길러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못한 것이죠. 물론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아, 편입을 하는 게 좋겠다, 재수를 하는 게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조금 더 근본적으로 문제를 접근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고생을 해서 많은 시간을 들여서 편입을 하든 재수를 하든 해서 좋은 대학을 간다고 해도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편입을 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또 내가 어떤 사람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게 될까요? 편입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대학을 들어간 친구들과 나를 또 비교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나이로 또 비교를 하게 돼서 아, 나는 저 사람보다 늦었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취업을 했을 때 나보다 좋은 더, 어, 좋은 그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그 회사 이름으로 또 사람들과 비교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교를 내가 바꿔서 들어왔는데도 좋은 회사에 들어오지 못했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 이후에도 이 경쟁 구도에서는 비교가 끝이 없어요. 그래서 뭐 회사의 승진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고요. 결혼할 때 내가 더 잘 결혼했다, 내가 더 많은 돈을 받고 결혼했다 등등. 그리고 또 아이까지도 이어질 수 있어요. 저 아이는 성적이 이렇게 좋은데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공부를 못할까 하면서 그 비교의 프레임을 결국 아이들한테까지 어, 이렇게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끝이 없는 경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대학교만 들어가면 해결된다는 것은 절대 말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대학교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인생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 추가로 일에 대해서도 또 질문을 하셨었는데 그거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내가 겉으로 보여지는 거, 타이틀, 나를 어떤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치중하기보다 내가 무엇을 실제로 할 수 있는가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것은 시간이 더 들어가는 일일 거예요. 하지만 손에 잡히는 능력을 가지는 것이 훨씬 더 좋다. 그리고 더 안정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요. 성적이 좋은 것으로 어떠한 것을 새로 창작할 수는 없어요. 타이틀이 아니라 진짜 능력을 키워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직업이라는 것을 너무 멋지고 대단한 것이라고 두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직업이고요. 농사를 지어서 자급자족하는 것도 직업이고요. 내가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서 가치를 창출하고 스스로 판매하는 것도 직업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사회에서는 직업에 대한 귀천이 굉장히 심하게 차이가 나서 그런 것인데 이 역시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과 나의 속도를 비교하기보다 인생 전체의 방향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어떻게 사는 게 의미가 있는 걸까? 왜 사는 걸까? 삶이란 뭘까? 내가 어디에 시간을 쓰며 살아야 가치 있는 것일까? 이렇게 하면 내가 조금 더 행복해질까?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이렇게 내가 살다가 죽어도 괜찮은가? 이런 좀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져보는 것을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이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삶이 정답이고 그렇게 했을 때 거기에 행복이 있다고 어, 먼저 그냥 생각해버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 사람들이 행복한지 한번 알아보시면 어떨까요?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다면 어, 한번 물어보시고 그 이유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행복이라는 게 뭐 점수로 매길 수 없듯이 누구는 완벽하게 행복하고 누구는 전혀 행복하지 않을 고 그럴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삶에 가깝거나 조금 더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 더 깊이 있는 어떤 그런 접근을 통해서 어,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 눈으로 한번 확인하고 또 스스로 생각해 보고요. 남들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냥 그렇게 살기보다는 내가 확인을 하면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정말 누구에게나 잠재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막 예전에는 잘 이런 판단이 서지 않았을 때는 어, 저 어떤 사람은 분명히 능력이 더 없고 부족해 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과 조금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을 때는요. 하지만 그, 어, 누군가가 잠재력이 없다면 그거는 믿어주는 사람이 없어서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신도 자신을 믿어주지 않고 남도 자신을 믿어주지 않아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물론 제가 말하고 싶은 잠재력은 어떤 성공의 뭐 능력의 감-, 잠재력이 아니라 행복의 잠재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해지는 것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아무리 물질적으로 성공을 해도 권력을 얻어도 쾌락을 얻어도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그 방향이 어쩌면 좋은 방향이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주변에 많이 흔들리지 마시고 내 마음을 자꾸 더 확인을 해보고 내 마음이 어떤 상황에서 행복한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조금 더 마음이 만족된 삶을 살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어, 천천히 한번 생각해 보는 거를, 어, 제안해 드리고 싶어요. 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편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하루하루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요. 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천천히 또 책도 읽어보시고 생각도 하면서 이 삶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볼게요. 안녕.